2020년에 가장 아쉬웠던 게 어떤 거였냐라는 질문에서
2020년 아쉬웠던 점 세 가지? 너무 20년에 우울하게 살았어.
작년에 나 되게 우울하고 나 되게 안 되겠구나라는 거를 인지를 한 계기가 도도랑 막 대화를 하다가 말로 한 건 아니고 글로 한 거지만 나는 그냥 짐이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. 머릿속으로만 감정으로만 느끼다가 내가 내 입으로 나는 짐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게 막 가슴에 박히는 거야. 된 것 같다가 아니라 됐다 이렇게 느껴지더라고. 그런 생각을 한 이유가 작년에 나를 생각해보면 내 감정이 어땠냐면 나는 진짜 한치도 쓸모가 없고 남들한테 피해만 주고 있으나 없으나도 아니고 그냥 있으면 도움이 안 되고 그냥 짐이 되는 존재라고 계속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내 심리적인 영향도 있지만 약간 상황적인 요인도 있었어요. 다 얘기해드릴 수는 없지만 첫 번째로 가족을 예로 들면 여름쯤에 이사를 왔잖아요. 이미 이 공간은 어렸을 때 내가 자연스럽게 이 집에 섞여서 살던 그런 집이 아니라 이미 부모님 두 분이 살기에 너무 적당한 집인 거예요. 리모델링도 했고 자식들이 다 커가지고 방 3개인 집에 산다는 게 좀 큰 집도 아니고 뭐 이 방은 엄마의 뭐 옷과 화장대가 있었던 방이고 저쪽 건너편 제가 자는 방은 아빠의 서재였고 내가 들어오면서 엄마의 화장대가 없어졌고 아빠의 서재에 내가 끼어들게 된 거예요. 그냥 나 열심히 살 거야 막 이러면서 해맑게 들어왔지만 이삿짐이 막 들어오잖아. 이삿짐이 이 방에 엄청 쌓여 있었잖아요. 정리하기 전에 춘천 집을 정리하고 딱 집에 왔는데 내가 이 짐들과 똑같이 들어온 짐처럼 느껴지는 거예요. 가장 마지막에 도착한 짐. 이 집에서 나와 이 내 짐만 없으면 이 집은 굉장히 쾌적하고 부모님한테 자유롭고 아늑한 곳인 거야. 너무 그게 보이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되게 없어야 더 좋은 거를 내가 알겠는 거야. 너무. 그래서 딱 들어올 때, 아, 그래도 내가 이제 공간적으로 내가 많이 차지를 하니까 좀 부모님이 나로 인해서 되게 행복했으면 좋겠다. 나로 인해서 엄마 아빠 둘이 살 때보다 덜 싸우게 만들고 밥도 맛있는 것도 많이 먹게 만들고 좋은 일, 기쁜 일, 체험하지 못한 일들을 나로 인해서 많이 경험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여기 들어왔을 때 굉장히 애를 많이 썼어요. 처음에 들어왔을 때 막 요리해주고 뭐 설거지하고 여러분들 막 그런 거 보고 아 너무 효녀예요 막 이랬는데 그게 효녀가 아니라 그냥 내가 짐이 되기 싫어서 짐인 걸 부정하고 싶어서 노력을 한 거예요. 뭐 남자친구한테도 약간 그런 게 있었어. 나만 없어도 저 사람이 저렇게까지 막 그런 고민할 일이 없을 텐데 이런 또 일이 또 있었고 그 전부터 이제 친구들한테 내 일 때문에 피해가 가는 일들이 너무 많은 거야. 쩌미 같은 친구들도 그렇고 사회적으로 일적으로 살짝 피해를 본 부분이 있었고 그 부분에 대해서 나는 쩌미를 보호해주지 못했다는 죄책감이 너무 컸어요. 그래서 이제 쩌미나 이제 홍언니 영상이 없잖아요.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이건 라이브에서밖에 얘기를 안 해서 그 사건 때문에 이제 영상이 다 지워지고 그 이후로 이제 쩌미나 홍언니를 자주 못 만나게 됐죠. 그러니까 내가 미안해서 못 만나게 됐어요. 연락도 자주 못하고 뭐 코로나도 있고 그랬지만 어쨌든 그 무기력함이 너무 싫었어요. 이 사람의 인생을 내가 뭐 망쳐놓은 것까지는 아니지만 피해를 줬는데 이 사람은 나한테 미안해서 그 피해를 받고 있는데도 나한테 오랫동안 말을 못하고 혼자 감당해 오다가 도저히 안 될 때 얘기를 했는데 그 도저히 안 될 때 얘기했는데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영상을 지워주는 거밖에 없어. 이미 일은 벌어졌는데. 이거는 하나의 뭐 에피소드였지만 그 도도랑 같이 에그드랍 토스트 먹을 때 댓글에 이삭 토스트 키위 소스가 아니라 브로콜리 소스라고 뭐 그런 댓글이 달리면서 그게 이제 캡처가 돼서 이제 돌아다니게 되면서 좀 이슈가 됐었잖아요. 근데 뭐 나중에는 이제 모자이크도 되고 그 캡처된 댓글만 이제 돌아다니게 되면서 괜찮아졌지만 초반에 이제 막 일파만파 퍼질 때는 그게 뭐 퍼질 줄 누가 알았겠어. 일파만파 퍼졌을 때는 이제 도도와 제 얼굴이 모자이크가 안 된 상태로, 그러니까 혹시 누가 보면 그 댓글이 아니라 우리가 얘기한 것처럼 그렇게 보이게 이제 나온 거야. 나 관종이라서 내 얼굴 팔리는 거 괜찮은데 도도는 이제 개인의 이제 회사를 다니는 사람인데 도도의 뭐 지인이나 친구들이 그런 커뮤니티에서 그걸 보고 캡처를 해가지고 야, 너 여기 나온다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막 제보가 들어간 거야. 내 지인들이 피해를 봤던 게 생각이 나는 거야. 뭐 내 남자친구 같은 경우에도 뭐 그럴 수 있어요. 연인이 사귀다 보면은 이제 제 남자친구가 좀 뭔가 안 좋아 보이고 뭐 이럴 수도 있고 제가 좀 실수한 부분이 있어 보일 수도 있는데 전혀 사실이 아닌 부분이 특정 커뮤니티에서 퍼지면서 갑자기 비판을 받게 된 거야. 전혀 사실이 아닌데 추측인데 추측을 사실처럼 써놨어. 나는 그 커뮤니티도 안 하고 커뮤니티가 어딘지도 모르고 그 사람 그 글 지우고 튀어가지고 나는 그냥 나만 상처받았어. 남자친구는 그 사실도 몰라. 그런 일이 있었던 것도 몰라. 근데 난 남자친구한테 미안해. 남자친구는 해맑아. 근데 난 속으로 미안해. 오빠가 그런 일을 당한 걸. 근데 본인 당한 걸 몰라. 세상이 막 다 무너지는 기분이었거든. 근데 이제 도도도 그렇게 일반인의 얼굴이 그렇게 막 돌아다니게 되니까 그때 약간 그 나의 트라우마? 공포심이 탁 나온 거야. 아, 만약에 이게 막 잘못돼가지고 뭐 그럴 수도 있잖아. 진짜 이삭 토스트에서 그래도 개그로 잘 받아쳐 주셨지만 드립으로 막상 그 댓글을 싸질러 놓고 간 사람은 <laughs> 지우고 없어졌는데 그래서 도도한테 계속 미안하다고밖에 난 못하는 거야. 그 미안하다고 하는 그 순간이 너무 힘든 거야. 나는. 나 아니었으면 겪지 않았어야 될 일을 나 때문에 겪고 있구나. 이런 생각이 또 들면서 친구들하고도 영상을 못 찍겠는 거야. 피해를 주면 안 되니까. 이게 완전 픽스가 된 것 같아. 친구들한테도 되게 짐이고 부모님한테도 짐이고 남자친구한테도 짐이고 뭐 죽어야 돼 뭐 이런 생각은 아니지만 없어져도 상관없겠다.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 생각이 정말 무서운 거예요. 우울증의 종점이에요, 그게. 그러니까 약간 초반에는 막 힘들 때는 다음 생엔 정말 태어나고 싶지가 않아 막 이러다가 너무 힘들어 죽겠다, 아우 죽고 싶어 막 이런 얘기를 막 흔하게 하다가 마지막에는 진짜 뭐 죽고 싶다도 아니야. 그냥 죽는 게 두려운 이유가 내가 죽는 거 자체가 다른 사람한테 피해가 될까 봐 죽기가 두려운 거거든요. 막 난 별 생각을 막 다 했어. 진짜 내 시체를 치우는 사람은 웬 고생이야 막 이러고 뭐 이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은 뭔 잘못이야. 괜히 집값이나 떨어지고 막 이런 생각 엄청 했어. 뭐 우리 고참들은 어떡해. 우리 고참들은 내가 죽으면은 트라우마가 생길 거야 막 이러면서 누가 죽으면 따라 죽어야 된다는 막 그런 게 일어나서 막 죄 없는 사람들도 죽으면 어떡해 막 이러다가 나중에는 진짜 <laughs> 그냥 막 초연해져가지고 사실 내가 차라리 이 세상에서 없어지는 게 좀 더 다른 사람들한테는 도움이 될 수가 있어. 이러면서 도움이 될 만한 <laughs> 이유를 막 찾고 있는 거야, 내가. 그러면서 좀, 아, 나 되게 심각하다 이 생각을 했었죠. 그런 얘기를 아무한테도 안 했었어요. 오히려 부모님한테는 되게 잘해. 진짜 요즘에 죽고 싶다는 생각 많이 하니까 제발 나 건드리지 마. 막 이런 식으로 하는데 엄마 반응은 그거야. 네가 왜 죽고 싶어? 약간 이런 반응이야. 그러니까 그게 약간 또 불을 지피는 거야. 아, 엄마 안 믿는구나. 아, 엄마는 진짜 몰라. 내 생각을. 말해도 안 믿어. 계속 그냥 안 믿으니까 더 막 더 얘기해. <laughs> 왜 계속 그렇게 안 믿는 사람한테 계속 얘기하냐면 나는 말했다. 나는 말했다. 나중에 그런 일이 일어나도 놀라지 마. 난 말했으니까. 적어도 엄마는 안 놀라겠지. 난 엄마한테 제일 많이 얘기했으니까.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엄마한테 막 더 얘기해. 사실 이런 얘기를 제일 안 하는 사람이 남자친구한테는 얘기를 못 하냐면 그냥 사랑하니까. 아, 뭐 더 좋은 얘기를 표현하고 싶은데 이게 부부는 어차피 계속 붙어있고 가족이나 다름이 없으니까 내 얼굴에 쓰여있고 내가 말하고 싶지 않아도 보이니까 그 사람이 막 물어보고 나에 대해서 궁금해할 수 있는데 연인에다가 또 장거리 연애잖아요. 그러니까 자주 못 만나고 그러니까 밝은 모습만 보여주고 싶은 거야. 마치 우리 고참들처럼, 우리 고참들한테 하는 것처럼 나 되게 좋은 모습만 보여주고 싶고 나의 어두운 모습을 가장 보여주고 싶지 않은 사람인 거야. 남자친구는. 어떻게 보면 고참들보다 더, 고참들은 이미 나의 매력에 빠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 <laughs> 내가 이런 얘기를 하면 공감을 막 해준단 말이지. 근데 남자친구가 들으면 약간 되게 갑작스럽고 당황스러운 얘기일 수 있는 거예요. 나는 이 사람하고 되게 오래 가고 싶은데 혹시 내가 이런 나의 상처나 나의 생각을 얘기함으로써 좀 깨지 않을까? 그러니까 그 사람은 결론은 깨지 않았어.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. 그게 이제 연인들의 가장 흔한 문제죠. 이 사람이 나한테 정 떨어질까 봐 얘기 안 하는 거. 그래서 이제 얘기를 안 하다가 팍 터진 일이 있었어요. 30살 고수 가출하다. 빠밤. 유튜브에선 얘기를 안 했지만 제가 이제 또 가출을 했죠. <laughs> 학생도 아닌데 가출을 했다니까 좀 이상해 보일 수 있겠지만 그때 이제 내 문제가 정말 심각함을 많이 인지를 해가지고 그때 남자친구한테 얘기를 했어요. 나 이런 이런 일이 있었고 이런 이런 감정을 느꼈다. 지금까지 이런 이런 감정을 느꼈는데 나 치료를 받아야 될 것 같아. 딱 이 얘기를 했지. 좀 머리 아픈 얘기를 들으면 한숨을 쉴 줄 알았어. 근데 그래, 치료 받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, 가보자 막 이런 식으로. 보통은 되게 놀라잖아. 사람들이 막 왜 그런 생각까지 했었어? 막 이런 얘기를 하던가 안 돼, 그러면 안 돼. 뭐 이것도 뭐 위로가 되지. 근데 그런 반응이 아니었어. 약간 좀 더 이렇게 길게 얘기하는 거예요. 그는 되게 이제 짧게 짧게 얘기했는데 저는 좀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내가 들어보니까 네가 죽고 싶다는 생각을 한 게 네 잘못이어서 죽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는 게 아닌 것 같아. 네가 지금 너무 힘들고 지금 당장에 그 집을 나오게 한 사건 자체도 다른 사람의 영향 때문에 네가 그냥 죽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안 되잖아. 다 각자 자기의 인생이 있는 건데 왜 네가 다른 사람 때문에 죽어야 돼? Love, <laughs> love, love. <laughs> 종이 울렸습니다. 제 머리에서. 저희 8년차 연애인데 1년차가 된 기분이랄까요? <laughs> 사랑, 사랑 때문에. 왜 네가 다른 사람 때문에 너 인생을 포기해야 돼?
왜 네가 다른 사람 때문에 너 인생을 포기해야 돼?
Isn't he lovely? 아, 근데 몰랐어요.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몰랐어요. 정말로. 오빠가 이런 얘기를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를 몰랐고 두려웠거든요. 그런 말을 하면 질릴 사람이라고 <laughs> 생각해서 작년에 있었던 일이니까 지금이 8년 차니까 7년 동안 말을 안 했어요. 부모님이 싸워도 나는 울고 있어도 오빠는 모르잖아. 그러니까 오빠한테 전화가 오면은 웃으면서 받아. 우리 집이 이런 집이라는 걸 알면 오빠가 나한테 질릴까 봐. 무서워할까 봐. 난 내가 봐도 우리 집이 무섭거든. 약간 미래를 약속한 사람끼리의 그런 상황에서는 뭔가 가정 환경이 그럴 때 좀 부정적으로 볼 수 있잖아. 얘가 그런 거에 영향을 받았을 수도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, 그런 막 우울한 상황에도 울면서 <laughs> 눈은 우는데 입은 웃으면서 받았거든. 나 아무 일도 없었어. 막 이런 식으로. 뭐 근데 약간 목소리가 꾸렁꾸렁 해가지고 울었어? 아, 아니 하품했어. <laughs> 막 이런 한 3, 4년 동안은 그런 식으로 지냈어요. 그래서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심각한지는 몰랐던 거지, 오빠가. 그러니까 오빠는 공감해줄 수 없었고, 그런 이제 베이스가 깔리는 게 이제 내 유튜브인데, 그러면서 내가 유튜브에서 힘든 부분을 오빠가 또 약간 공감하기 힘든 거야. 왜 저렇게까지 힘들어하지가 되는 거야, 오빠 입장에선. 구체적인 얘기를 모르니까. 가출 말고 이제 자취를 하게 된 이유가 부모님의 이유가 컸잖아요. 그때도 오빠는 그 이유를 몰랐어. 어느 정도여서 내가 자취를 결심하게 된지 몰랐어, 오빠는. 그러다 보니까 내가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걸 되게 힘들게 생각하는 걸 오빠는 공감하지 못했어. 내가 이제 금전적으로 힘들고 나는 돈을 모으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? 알바할까? 막 이런 얘기를 막 했을 때 오빠로서 할 수 있는 조언은 월세도 부담되고 그러면 들어가서 돈을 모아라. 뭐 우리는 이제 미래도 약속한 사이니까 이제 생각을 해보자 이렇게 된 건데 내가 얘기를 안 했는데 너무 속이 상하는 상황에도 얘기를 못 하는 거야. 나 집에 들어가기 싫어 이렇게 <laughs> 얘기를 못 하는 거야. 왜 얘기를 못 하니? 난 끝까지 이미지 메이커이고 싶었나? 이번에 오빠가 그런 거를 다 이해해주고 isn't he lovely가 되니까 진짜 마음이 편하더라. 나 진짜 연애 새로 하는 기분이야. <laughs> 나 다시 그한테 설렜다. 다른 사람이 됐어. 오빠는 나한테. 그러니까 친구들을 항상 이해해줬어. 왜냐면 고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때부터 알았고 난 중학교 때도 고등학교 때도 지금과 똑같이 살았거든요. 내가 동근스한테 얘기하는 것처럼 너 알지? 도도 넌 알잖아 이러면은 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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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되는데 마음가짐이 달라지면서 그냥 뭔가 마음이 편안해진 것 같아. 솔직히 부모님의 그런 상황, 뭐 내가 주어진 그런 상황은 바꿀 수가 없어요. 이거 진짜 바꿀 수가 없다는 거 나도 알아. 근데 내가 바뀌어야 되는 부분이 정말 있더라고. 거절당할 용기가 <laughs> 필요한 거야. 거절당했었더라도 나는 말했어야 됐던 부분인데 그걸 너무 오랫동안 숨겨오다 보니까 이게 또 내 마음의 짐이 된 거야. 그러니까 오히려 그걸 얘기하고 오빠가 받아주니까 내가 짐이라는 쓸모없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싹 사라지더라. 이미 나의 그런 바닥? 가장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한테 보이고 싶지 않은 그 바닥을 보였기 때문에 그 바닥 외에는 내가 되게 좋은 사람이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 돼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뭐 운동도 하고 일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친구들한테도 그런 일적으로 짐이 되지 않도록 좀 더 검증된 사람이 되어야겠다. 쭉 책임감 있게 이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처럼 보인다면 뭐 친구들은 사실 불안해하지 않아요. 제가 불안해하는 거지. 그래서 나도 나한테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일도 열심히 하고 나 자신이 되게 멋져 보이는 그런 사람이 돼야겠다. 바뀐 게 그거예요. 첫 번째로는 이제 부모님한테 노력을 하지 않아요. 그런 쓰잘데기 없는 노력을 하지 않기로 했어요. 물론 그런 노력을 하면 조금 잠시나마 부모님이 행복한 건 알지만 근본적인 거는 해결되지가 않아요. 그걸 이제 알았어요. 애써도 애쓰는 걸 모르고 왜 애쓰는지 모르니까. 모르는 거는 안 하면 되는 거야. 그냥 그들은 하나의 인간, 나는 나 인간, 난 날 챙겨야 돼? 이 생각을 하게 됐고, 두 번째로는 이제 남자친구한테 뭐 내 밑바닥을 보이는 거에 부끄러워하지 않게 됐어요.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부분도 나 되게 잘 살고 있고 열심히 살고 있어요라는 걸 이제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열심히 사는 거예요. 그래서 저한테는 이제 여러분들의 존재가 굉장히 큰 거죠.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를 지켜보는 거는 흔한 일이 아니고 이렇게 가까운 부모님들도 나를 정면으로 날 봐주지 않아. 나한테 관심을 갖지 않아. 그들도 너무 바쁘고 힘들어. 남자친구도 멀리 살기 때문에 매일매일 날 볼 수가 없는 거야. 내 감정을 들여다볼 여유가 없는 거야. 그도. 친구들도 너무 바빠. 내 눈빛이 어떤지 봐줄 시간이 없어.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되게 특이하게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알더라고. 그게 되게 신기하더라고. 솔직히 말하면 옛날에는 막 고수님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고수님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. 팬이니까, 좋아하니까, 기분 좋은 말 해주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그게 정말 진심으로 느껴져. 왜 이번에 그 브레이브걸스? 이거 하시는 분들, 그분들도 그 댓글에 가장 힘이 났다고 하잖아요. 포기하지 마 뭐 이런 댓글을 달았는데 실제로 그 댓글을 다신 분이 사실 나도 그 댓글을 달 때 나도 되게 잘 안 되고 있던 시기였다. 나도 다 포기하고 싶을 때 그냥 그런 댓글을 달았는데 이런 순간이 와서 너무 기쁘다. 시간이 지나서 댓글을 다신 거야. 근데 그걸 보면서 우리 고참들 생각이 나더라. 고참들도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. 우리 고참들은 뭐 진짜 너무 행복하고 너무 인생 잘 풀려서 나한테 막 잘 됐으면 좋겠고 우리 행복했으면 좋겠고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고 행복 전도사여서 그런 댓글을 다는 것 같지가 않은 것 같은 거야. 나 자신한테 하는 말처럼 쓴 걸 수도 있고 나를 거울 보듯이 하셔서 너가 힘내면 나도 힘낼 수 있을 것 같아. 네가 포기 안 하면 나도 포기 안 할 수 있을 것 같아. 이런 약간 희망? 멀리서 그 사람의 인생을 관찰하는 한 사람으로서 과정을 보면서 나도 힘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아닐까. 그래서 우리 고참들 생각 진짜 요즘에 많이 해요. 맞아요. 우리는 거의 가족이라고요. <laughs> 이런 관계는 없어. 이렇게 완벽하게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는 관계는 진짜 없어. 의아하시는 것 같아. 내가 막 이렇게 열심히 다이어트를 하고 사람이 바뀌는 느낌이니까. <laughs> 뭐 어디 들어왔다 나온 애처럼 그렇게 사니까 약간 좀 의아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. 이렇게 한층 더 성장해가는 우리. 이 분위기에 올라타. 평범해도 좋아요, 구독 괜찮아. 평범해도 괜찮아.